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이번 주에는 이번 주 2020년 6월 세 번째 낙찰 결과, 이번 주는 제 얼굴은 안 나가고요. 자료만 여러분들에게 충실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0년 6월 세 번째 주의 낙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한 3주 정도 아닌가요? 한 2주, 한 3주 정도 됐죠. 3주 동안에 낙찰, 그 사이에 낙찰된 물건은 모두 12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2건에 관한 낙찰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첫 번째입니다. 사건번호 2019 타경의 6864호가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5월 9일에 추천해 드렸고요. 6월 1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점암면 화계리 580번지에 있던 단독주택이었습니다. 근데 이 물건은 지금 여러분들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단독주택과 또 이렇게 버섯 재배사 이런 건물들이 있었던 아주 새 건물이었죠. 근데 감정가격은 9,363만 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5,243만 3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모두 두 분이 응찰하셔서 59%인 5,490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낙찰 아주 잘 받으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물건은 2019 타경의 7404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5월 20일에 추천해 드렸고 6월 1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도웅리 46번지에 있던 공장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5억 3,153만 960원이었고요. 한 번 유찰되어서 최저가격은 3억 7,207만 2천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분이 응찰하셔서 74%인 3억 9,430만원에 이 공장은 낙찰이 되었습니다.
다음 물건은 2019 타경의 917호 물건이었습니다. 5월 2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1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전라남도 순창군 유등면 무수리 1459번지에 있던 단독주택이었죠. 이 물건은 이제 특히나 바로 앞이 섬진강이었죠. 그래서 섬진강 바로 앞에 있는 아주 괜찮은 멋진 단독주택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4억 3,899만 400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절반 이하의 가격이었죠. 2억 1,510만 5천원이었습니다. 근데 낙찰 가격은 모두 10분이 응찰하셔서 많은 분이 응찰하셨죠. 65%인 2억 8,445만원에 낙찰이 되셨습니다. 네, 낙찰 아주 잘 받으셨죠? 역시 좋은 물건에는 많은 분들이 응찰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 물건입니다. 2018 타경의 2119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4월 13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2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대흥리 497-5번지에 있던 공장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35억 8,478만 6,230원이고요. 최저가격은 17억 5,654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두 분이 응찰하셔서 70%인 24억 9,998만원, 네, 거의 뭐 25억 원 정도에 낙찰되었죠. 그래도 뭐 감정가격에 한 10억 아래 가격으로 낙찰되었습니다. 네, 낙찰 아주 뭐 공장도 아주 괜찮은 공장이었습니다. 위치도 좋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2019 타경의 1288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5월 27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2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7억 200만원이었고요. 한 번 유찰되었었습니다. 그래서 70%인 4억 9,140만원이 최저가격이었는데요. 이 아파트에 아주 뭐 열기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25명이 응찰해서 오히려 감정가격보다도 더 높은 가격인 102%인 7억 1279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네, 아주 낙찰, 네, 100%가 넘어갔죠. 그래서 처음에 신건이었을 때 낙찰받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을 갖다 이제 이해 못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것은 아주 흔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물건입니다. 2019 타경의 4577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5월 8일에 추천해 드렸고 6월 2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 서대문구 북가좌동 5-100번지에 있던 연립주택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2억 4,400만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1억 5,616만원, 64%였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에는 모두 6분이 응찰하셔서 1억 9천만원, 즉 78%에 1억 9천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 물건입니다. 2019 타경의 3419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추천은 2월 6일에 추천해 드렸고요. 경매기일은 6월 8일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 1415-2번지에 있던 단독주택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6억 3,133만 4,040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3억 935만 4천원이었습니다. 근데 이 물건은 모두 10분이 응찰하셔서 64%인 4억 192만 2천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낙찰 받으신 분 축하드립니다. 아주 괜찮은 물건이었죠. 네, 다음 물건입니다. 2019 타경의 6969호 물건입니다. 지난 3월 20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8일에 낙찰되었습니다. 소재지는 충청북도 제천시 봉양읍 명암리 574번지에 있던 숙박시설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11억 2,756만 1,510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4억 6,184만 9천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두 분이 응찰하셔서 47%인 5억 2,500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아주 아주 괜찮은 물건이었죠. 다음 물건입니다. 2018 타경의 35,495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5월 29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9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인천광역시 구월동 1142-2번지에 있던 오페이스텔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9,500만원이고요. 최저가격은 6,650만원이었는데 모두 31명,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셨었죠. 그래서 103%인, 오히려 감정가격을 넘어섰습니다. 103%인 9,787만원, 9,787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 물건입니다. 2019 타경의 3453호 물건입니다. 5월 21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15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능곡리 52번지에 있던 단독주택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2억 342만 620원이고요. 최저가격은 9,967만 6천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단독 응찰해서 낙찰되었습니다. 50%인 1억 199만 9,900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이 물건은 뭐 거의 공가였죠. 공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낙찰, 뭐 건물보다는 이제 토지만 보고 낙찰받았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더 맞겠죠. 네, 낙찰 잘 받으셨습니다. 네, 다음 물건입니다. 2019 타경의 104083 호입니다. 10만 4083호죠. 4월 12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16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소재지는 종로구 평창동 466-13번지에 있던 단독주택이었죠. 주택인데 시간은 좀 건축된 지는 오래되었어도 그 터 자체가 워낙 넓고 아주 멋졌습니다. 감정가격은 26억 8,736만 5,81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격은 51.2%였죠. 절반 정도인 13억 7,593만 1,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이 물건에 19명이 응찰하셔서 63%인 16억 9,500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네, 낙찰 아주 잘 받으신 겁니다. 그죠? 네, 오늘 마지막 물건입니다. 2019 타경의 919호 물건번호 2번 물건이었습니다. 5월 24일에 추천해드렸고 6월 16일에 낙찰되었습니다. 용산구 문배동 10-3번지에 있던 오피스텔이었죠. 이 오피스텔의 감정가격은 3억 2천만 원이고요. 최저가격은 2억 5,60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모두 8분이 응찰하셔서 95%인 3억 381만 1,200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사이에 모두 12건이 경매 물건이 낙찰된 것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지난주 말에 <laughs> 임플란트 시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발음이 좀 어색했더라도 여러분들 많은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화면에 <laughs> 좀 임플란트 수술하니까 좀 붙더라고요. 그래서 화면에 여러분들에게 너무 미운 모습 안 보여드리려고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양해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다음 기회에 또 낙찰되는 물건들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